네, 반갑습니다. 상한국입니다. 차트와 결혼한 남자, 차트를 낳은 남자, 매일 차트를 보는 남자, 상한국입니다. 자, 진성티이씨. 예, 이 종목, 어, 오늘 아주 간단 명료하게, 항상 갈놈은 간단 명료하다. 복잡하게 어렵게, 응? 흐트러 놓은 차트들은 안 사면 된다 했습니다. 매매 안 하면 된다. 억지로 그걸 분석해 가지고, 어, 매수 타점을 찾으려고 안간 노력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지 마라. 자기가, 어, 좋아하는 차트의 모양, 그런 종목만 골라서 사도 천지백깔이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아, 그리고, 어, 무료입니다. 무료. 재능 기부인데 여러분들이, 어, 좀 더 심도 있게, 어, 분석을 받고 싶다. 그러면 진성티이씨 해가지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장문의 문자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장문의 문자로 앞으로의 진성티이씨 대응 방안을 분석해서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어, 진성티이씨 뿐만이 아니고 자기 종목이 지금 답답해 죽겠다, 내 종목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 종목명을 어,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심도 있게 분석해서 장문의 문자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서로 윈윈 하는 겁니다. 윈윈. 이 종목이 많기 때문에 제가 모든 종목을 알지 못한다. 구독자분들이 보내주는 어, 종목 분석하다 보면 아, 정말 아닌 놈도 있을 거고, 와, 이 지금 딱 매수 타점이네 싶은 종목이 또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제가 몰랐던 종목을 구독자분들에 의해서 알게 되고 매수까지 할 수 있으니 제가 또 얼마나 저도 어, 좋은 장면입니까? 그래서 서로 윈윈하는 이 시스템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성티이씨 이 종목도 아주 간단 명료하다. 다른 이유가 없다. 그냥 그냥 여러분들 참 기가 막힐 겁니다. 나중에 결과치를 보면요. 자, 어떻습니까? 자, 고점끼리 연결을 해볼게요. 자, 고점끼리 연결을 했다. 고점끼리. 이게 뭐다? 예, 하락 추세였다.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언제? 어제 벗어났다. 아시겠죠? 벗어나면 당분간 어떤 모양이 나오느냐. 뭐 이평선. 자, 이평선의 어, 흐름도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어, 뭐 여기서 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가 어, 이제 오일선이 올라오면서 부딪혀서 반등하느냐, 뭐 여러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죠. 우리 차트는 짧은 미래만 가, 어, 예측이 가능하다. 어, 조금 먼 미래는 그때 가서 다시 차트를 보고, 어, 변화를 시켜 나가야 한다. 한번 분석했다고 차트 땡, 아, 목표가까지 그냥 놔둬야지가 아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분석했다고 매일매일 봐야 됩니다. 변수가 있었는지, 어, 변칙이 있었는지 아시겠죠? 하락 추세를 벗어났기 때문에 당분간 얘는 상승 추세를 그릴 것이다. 급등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 급등하는 경우는, 어, 저기 있겠지만은 우리는 여러가지 대안을 생각해야 한다. 조정이 왔다가 다시 하락 추세를 딛고 반등하든, 횡보를 하다가 반등을 하든, 결과는 하나다. 진성티이씨 반등 나온다. 왜? 하락 추세를 벗어났기 때문에. 아시겠죠? 나중에 결과치를 한번 보십시오. 다른 거 없습니다. 하락 추세를 벗어났기 때문에 상승의 직면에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성티이씨 아주 좋아 보입니다. 어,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심도 있는 분석을 원하시면, 어, 문자로 진성티이씨 보내주시거나 자기 종목이 궁금하다 그럼 자기 종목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심도 있게 분석하고, 어, 종목이 정말 괜찮으면 저도 사고, 아시겠죠? 여러분들께 정성 어린 피드백을 드리겠다. 오늘, 어, 진성티이씨 영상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